안녕하세요. 코치원플러스 박상용입니다. 아침에도 또 유튜브를 찍었는데 또 오늘 정말 바쁜 하루를 보냈습니다. 수업도 많이 했고 아침부터 또 오늘 수업을 안 온 아이들과 또 전화통화도 하고, 제가 참 밖에 나와서는 정말 바쁘게 하루가 지나가는데요.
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오늘도 어, 어김없이 또 수업을 받으러 온 어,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에 들어가는 여덟 살 남자아이, 어, 이제 세 번째 수업인데요. 세 번째 수업에서도 이제 하나둘씩, 어, 저하고, 어, 코드를 맞춰가는, 어, 수업에서 필요한 자세와 태도, 어, 마음가짐, 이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지금 맞춰가면서, 어, 이 아이의 이제 인지적으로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를, 어, 낱낱이 찾아내고 있습니다. 아, 아마 이렇게까지, 어, 찾아내고 수정하고 할 수 있는 사람이 한국에 누가 있을까? 저처럼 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냥 인지치료를 조금 한다고 하는 사람들도 결국 그냥 눈에 보이는 그냥 인지적으로 이걸 이해하냐 못하냐 이런 부분까지만 보는 거고, 저는 전반적으로 저하고, 어, 책상에 앉아있는 그 순간부터 아이가 생각하고 말하고, 어, 그리고 행동하는 모든 것까지를 정말, 어, 아주 철저하게 다 분석하고 파악을 해서 항상 다음 수업에서, 어, 해야 될 부분들을 찾아서 또 해주고 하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가르쳐 주려고 제가 슈퍼팀을 운영하고 있고, 어, 선생님들은 정말 많은 것들을 저를 통해서 바로바로 효과가 있는 것들을 배울 수밖에 없는 거겠죠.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음, 오늘도 또, 어, 할머님이 또 같이 따라오셔서 또 할머님한테도 몇 가지, 어, 앞으로, 어, 저하고 수업하는 그 시-, 과정에서 할머님이 어떤 걸 해주셔야 되는지 이런 것도 말씀을 드렸고, 할머님도, 어, 저하고 이제 수업한 지 이제 뭐 이 주차밖에 되지 않았는데, 어, 공공장소에서의 아이의 어떤 행동이 상당히 많이 좀 차분해지고 통제가 좀 가능해졌다. 어, 그런 부분에서 정말 이렇게 곁에서 오래 지켜보신 분들은 아, 정말 이런 어느 한순간에 느껴지는 이런 변화들이 아, 이게 가능한 거였구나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 거고요. 아, 저를 찾아왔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일어났다라는 거를 아시기, 아시는 거죠. 왜냐면 뭐 다른 데서는 도저히 이런 행동까지도 어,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어, 프로페셔널한 사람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지금 오늘도 이제 연필을 어, 교정기를 써가면서 연필을 잡고 어, 하는 이제 이런 과정들을 지금 다시 지금 새롭게 다 제가 어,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음, 이 아이가 왜 이렇게 동작성 지능이 낮을까라고 하는 부분들이 아, 정말 연필을 잡는 동작부터 연필을 사용해서 선을 그리고 이런 도형을 그리고 하는 모습들만 보아도 그냥 제 눈에는 아, 어떤 동작이 안 되고 그러면 그게 이 아이의 어떤 그런 어, 공간 지각이나 이런 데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저는 그냥 아, 한편의 드라마처럼 착착착착 이렇게 눈에 그려지는데, 일반적인 치료센터에서 만나는 뭐 감성 수업을 하는 작업치료사나 뭐 놀이치료를 했다는 센터장들이나 언어치료를 했다는 센터장들은 전혀 이 아이의 손과 팔과 이 상체의 움직임을 통해서 아, 어느 부분에서 이 아이가 작동이 잘 안 되고 동작이 너무나 서툴고 미숙하다라는 것을 아, 못 보고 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아예 그냥 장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머님도 오늘 제가 이렇게 쭉 풀어내면서 집에서 이제 해야 될 일이 생겼다, 이거를 조금 해봅시다 라고 하면서 하나하나 알려주니까 그 어머님도 아, 이런 방법이 있는지 몰랐다 라고 하는 부분들, 정말 저를 찾아오기 전에 여기저기 다 다녀봤어도 전부 다 그냥 내가 뭐 우리 센터에서 치료해 줄게요, 치료해 줄게요 하지, 집에서 과연 무엇을 좀 더 해주면 좋을까라는 것을 알려주는 센터장들이 요즘 거의 없습니다.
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예. 그만큼 이렇게 사회성 문제로 뭐 이렇게 오는 아이들이 전반적으로 동작성 지능이 낮게 나오는 거는 그만큼
육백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손이나 몸을 쓰는 거를 뇌와 연결해서 하지 못한다라는 그냥 단적인 증거예요. 근데 그들이 시키는 거는 전부 다 삽질이거든. 절대 이렇게 동작성 지능이 많이 떨어지는 아이들은 그런 데 가면 인생 정말 이제 엿되는 겁니다. 엿되는 거. 정말 인생 꼬여가. 몇 년을 다니고 놀이치료 받고 감통 받고 뭘 해도 이 아이는 나아질 수 없는 딱 고정된 동작 지능의 한계를 어, 가질 수밖에 없는 게 어, 이게 우리나라 한국 치료의 비극이고 정말 감추고 싶은 현실인 것 같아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 저 또한 오늘 아, 몇 가지 아이랑 어, 테스트를 해보면서 아, 이 부분을 그동안 전혀 몰랐구나. 근데 뭐 제가 이렇게 찾아내면 이제 저도 그 부분을 또 훈련시키는 방법들을 알고 있고, 또 그것들을 알려주면 또 부모님들이 정말 정신 차리고 해주면 금방 올라오거든요. 아, 그러니까 저는 정말 이렇게 동작성 지능이 낮은 아이들은 어, 감통 수업을 하는 작업치료사들이 정말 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자기들이 대학 사 년 동안 배운 게 있으니까. 근데 그것을 어, 배운 대로 발휘할 수 있을 만큼의 아, 그런 시설이나 지원을 해주는 센터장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정말 쥐꼬리만한 그런 방에서 아이 데리고 그냥 하는 것들이 결코 이렇게 동작성 지능이 낮은 아이들을 위해서 어, 도움을 주는 그런 환경은 아니거든요. 정말 생각이 있다면 사십 평에서 이십 평 정도는 어, 정말 감통에 투자할 정도로 저는 이렇게 치료센터에 지능이 낮은, 어, 낮아서 오는 아이들은 감통에서 상당히 그 많은 문제점들이 드러나고 있다. 겉으로는 막 언어내 인지내 막 그런 얘기를 하지만 사실 이 아이들이 정말 그런 거 앉아서 하고 있으니까 드러나지 않는 거지, 걸어가 다니는 것부터 봐도 벌써 서툴고 밸런스 안 맞고 다 엉망진창이란 말이야. 하, 그러니까 이게 진짜 가장 지금 큰 문제들을 그냥 숨기고 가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 뭐 언어 막 이런 쪽으로 막 오, 정말 몰빵을 하고 있는 건데요. 어, 그게 이제 이 쿠폰 장사의 세상을 열어준 나라에서 이런 언어치료사들에게 여러 가지 쿠폰 장사를 할 수 있는 자격을 주는 바람에 지금 전부 다 그쪽으로 몰려가고 있는 현상이에요. 근데 근본적인 치료 방법은 업그레이드 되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쿠폰 장사하는 곳에서는 어, 제가 이렇게 만들고, 어, 추구하고 있는 이런 것들은 어, 미안하지만, 어, 볼 수 없을 겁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저는 쿠폰 장사하는 곳에는 제 시스템을 팔지 않기 때문에.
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아, 정말 세 번째 수업하면서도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정말, 어, 빠른 흡수와, 어, 놀라운 집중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서 정말 진짜 물 만난 고기처럼 정말 빵빵 터지는 웃음과 너무나 이제, 어, 어, 편안한 거죠. 어, 그런 시간이 팔십 분이 그냥 훅 지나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도 한 여학생하고 연필을 바로 잡는 부분에 대해서, 어, 많은 얘기를 했고 벌써 이 년 가까이 수정을 해줬는데 결론은 제가 그렇게 수정을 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바른 교정이 나오는데 다른 데서는 전혀 그런 것들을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애가 뭐라도 쓰고 그러니 그냥 그러다 말겠지 그냥 그러고 내버려 두는 현실인 거예요. 근데 지능이 낮은 아이들이 그냥 연필을 이상하게 잡으면서 그냥 쓰고 있어요 라고 하는 건요, 안 하는지만 못한 거예요. 오늘 어머님이 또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우리 어른들도 글씨 못 쓴 사람 많잖아요. 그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거는 정상 지능 범위를 가진 어른이 개인적인 어떤 자기 일을 하는 과정에서 빨리 쓰고 하는 것은 얼마든지 그거를 올바른 정자체가 무엇인지 인식할 수 있는 문제지만, 이렇게 지능이 낮은 아이들이 자기가 쓰는 글자가 점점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망가지기 시작하면 나중에는 정자로 된 것도 제대로 읽지 못하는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예요. 정말 전혀 다른 것을 동일하게 보고 있어서 제가 어머님한테 따끔하게 한 소리 했, 했거든요. 너무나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를 동일하게 보고 있는 거예요. 엄마가 착각하고 있는 거다. 어, 정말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 아이는 좋아질 수가 없는 거다. 글씨가 이렇게 망가지면 어떻게 되는 거냐. 전국의 많은 오십 대, 육십 대에 어, 지능이 낮아서 고민하고 있는 엄마들, 아이 연필 교정부터 다시 똑바로 보시고요. 지금 뭐 그것 좀 못 써가지고 몇 개 좀 쓰고 하는데 어떠냐. 근데 한번 제 말대로 한번 보십시오. 스무 살 되면 아마 정말 알아보지 못할 만큼의 외계어를 쓰는 아이일 겁니다. 그러면 그 외계어를 쓰는 아이의 말과 행동을 보시면 정말 매일매일이 뒷목 잡으면서 어쩜 이렇게 얘가 멍청해졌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을 겁니다. 정말 얘는 그냥 나 없으면 못 살겠구나 그냥 그렇게 체념하면서 옆구리에 줄로 묶어서 다니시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까지 얘기해도 많은 치료사들은 그냥 알아보지 못하는 숫자를 쓰고 알아보지 못하는 글자를 쓰고 줄도 못 맞추는 영어를 써도 자신은 뭔가 가르쳤다고 생각할 겁니다. 근데 그거 과연 자신의 아이가 엉망으로 쓰고 영어 줄도 못 맞춰서 쓰고 그런다면 아마 정말 쥐잡듯이 그냥 밤새도록 연습시키면서 똑바로 쓰라고 할 겁니다.
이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건 저도 마찬가지고요. 내가 쓰는 글을 남이 알아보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상대방에 대한 그런 배려가 없는 행동인지 잘못된 행동인지에 대해서 얘가 모르고 있다면 어떻게 다른 사람들과 사회성을 키우고 어, 사람들과 같이 공존하며 살 수 있겠어요? 공감 자체가 안 될 거 아니에요. 이런 정말 기본적인 것도 안, 못 가르치면서 치료를 한다는 인간들이 있어요. 이 유튜브를 언젠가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겠지만 아마 그때가 되면은 정말 자신들을 돌아보게 될 겁니다.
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자기 자식은 글씨를 못 쓰면 쥐잡듯이 연습시키면서 남의 아이는 엉망으로 쓰든 뭐하든 대대로 되라고 방치하는 게 과연 그게 치료사의 양심인가? 저는 아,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고요. 저는 저한테 온 이상 글씨가 망가지는 꼴은 절대 못 봅니다. 어, 어떤 엄마들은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알아야 됩니다라고 하는데 가장 기초적인 문장 자체도 남들이 보고 어, 알아볼 수 있을 정도가 되지 않는 그런 글씨체라면 뭘 알아도 머릿속에 기억이 나지가 않을 겁니다. 아, 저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제가 하는 모든 아이들의 글씨체는 어, 정말 교과서에 가까울 정도로 어, 좋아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계속 훈련을 시키고 있고요. 그렇게 훈련을 시켜놔야지 내가 더 떨어지지 않고 유지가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점에서 음, 정말 동작성 지능이 낮아서 여기저기 어, 치료센터 가서 시간을 낭비하는 어머님들 정말 더 늦기 전에 찾아오세요. 길이 어, 만들어지고 보여질 겁니다. 저는 그 부분에서 정말로 어, 때를 놓치면 손이 굳어져 간다라는 게 얼마나 어, 무서운 건지, 그거는 지능이 붕괴되는 어, 정말 그 경고등하고 똑같아요. 저는 정말 치료사들 좀 공부 좀 했으면 좋겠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끔 얘기하잖아요. 작업치료사들에게 정말 이 시점이 정말 절호의 기회일 수도 있다. 근데 너무나 이게 인지적으로 연결이 잘 안 돼 있거든. 감, 감통하시는 작업치료사들이. 그런 것들만 좀 저한테 와서 배운다 그러면 저는 언어치료, 놀이치료 센터 하시는 분들보다는 훨씬 나을 거다. 머리 아프게 쿠폰 장사한다고 그 센터 막 해나가 꾸려나갈 생각에 막 잠 못 자는 것보다는 결국에 손을 못 쓰는 아이들을 누가 더 원활하게 잘 써주는 문제가 어, 해결하느냐가 저는 칠 세 이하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할 수 있다면 저는 에이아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 아, 가장 강력한, 아무리 치료 시장이 작다 하더라도 가장 독보적으로 이렇게, 어, 흔들리지 않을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제가 오늘 카페에도 올렸지만 앞으로 오 년 안에 정말, 어, 감통실이 어마어마하게 크거나 아니면 이런 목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작업 공간을, 어, 가진 곳이 분명히 엄마들이 몰려들 거고요. 몰려들어야 됩니다. 예. 근데 지금처럼 하고 있는 그런 센터들에, 아, 아이들이 몰려든다는 것은 그건 망했다는 거예요. 치료 시스템은 붕괴되고 더 이상 치료에 대한 어떤 희망도 가져서는 안 된다는 의미를 나타내는 겁니다. 바뀌어야 돼요. 이런 정말 십 년, 이십 년 변하지 않는 이런 정말 쓰레기 같은 그런 방식들 다 버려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저만 이렇게 얘기하고 다들 뭐 좋다라고 얘기하는데 결국은 피해는 장애아동 엄마들이 개고생하는 걸로 끝날 거예요. 저는 정말 그것을 거의 에프아이를 처음 할 때부터 느꼈었고, 센터를 차려서 하면서도 느꼈었고, 제가 치료센터에서 잠깐 일했을 때에도 야, 이걸 치료라고 하나라고 느꼈던 거예요. 근데 지금도 여전히 똑같아요. 안 바뀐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안 바뀔 겁니다. 지금 센터장이다, 경력 있다 하는 사람들 안 바뀔 거니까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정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엄마들 실력 있는 곳에 찾아가서 봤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연필 교정 이거 못 잡는 것을 다니면서 아이가 나아질 거라는 기대는 꿈도 꾸지 마세요.
특히 왼손잡이들, 정말 이미 왼손으로 딱 굳어져 버린 아이들 글씨체 잡으셔야 됩니다. 음, 저는 왼손잡이들에 대한 이해도가 있으면서 어, 이렇게 인지적으로 이렇게 향상될 수 있도록 어, 치료해 줄 수 있는 그런 전문가는 저는 없다고 보고요. 그러니 어머님들, 왼손잡이 부모님들 어, 정말 잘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 현재 왼손잡이를 세 명을 하고 있거든요. 다 글씨체가 좋습니다. 음, 이런저런 제가 얘기하고 있는데요. 음, 음, 제가 이렇게 이제 세 번째 수업하는 아이 점점점 더 단단하게 지금 기초 기둥을 세워가고 있어서요. 어, 점점 좋아질 거고요. 일 년 지났을 때에 놀란 일들이 한번 일어날 겁니다. 이미 그런 변화는 제가 감이 왔고요. 정말 이렇게 저랑 수업하면서 빵빵 터지면서 재밌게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정말 인지적으로 엄청나게 집중을 하면서 신경회로를 막 이렇게 연결해 가고 더 탄탄해져야 되는 이런 과정들이 즐거우면서 할 수 있다라는 것은 정말 중요한 거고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오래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백 미터 앞에 터널이 있습니다.
음, 정말 지능이 낮거나 동작성 지능이 너무 낮아서 도저히 방법을 못 찾다. 아, 못 찾을 겁니다. 전국 어느 센터를 가도 어, 동작성 지능이 엄청나게 낮은 아이들을 치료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근데 저를 찾아오면 상당히 단기간에 빨리 잡을 수 있다. 그러니 고민하지 말고 빨리 와라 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